왜 체크인 안 해주는 거지?
Hey, check in please.
응.
This is Wi-Fi, username, password.
아,
This one back here is coupon, breakfast coupon every morning, seven A M to ten A M downstairs at restaurant.
응. 어, what is, what is this?
Wi-Fi.
아, just two, two?
Yes, Wi-Fi, username, password, one for each device.
아, one by one.
Yes.
아, 오케이. 그럼 뭐해? 난 유심칩이 안 되는데. 사진 찍기 좋으면 뭐해? 난 유심칩이 안 되는데. 모든 물건을 차곡차곡 정리하세요.
아빠 정리, 정리 달인이잖아.
돈 잘 챙기시고요.
네. 일단 육백 달러 쉬어볼게요.
아니야, 그건 안 쉬어도 될 것 같아.
정말이에요.
여권이랑 차키. 카메라 충전이 왜 이렇게 느리지? 계속 하나야. 하나에서 안 늘어. 어디로 갈까요?
밥 처먹으러 갑시다.
차 댈 데를 찾고 있는데 차 댈 데가 없어요. 어떡하죠? 밥을 못 먹으면 커피포트가 없어서 라면도 못 먹는데. 여기 맨 길, 맨 앞에다 그냥 대면 안 되나? 아빠, 근데 여기 local 맛집이 아닌가 봐. Local 맛집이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사람들 이거 졸라 많은데?
아니, 다 한국인인데?
그러니까.
<laughs> 아니, 뭐야. 아까 그 외국인이 알려줘서 왔는데. Can you recommend best restaurant?
Restaurant.
Yes. Well, we are very hungry.
What what kind of food do you want?
Guam food.
Guam food. Mm, I would say Proa.
프로와?
Local style barbecue.
오.
What's your name? Reservation?
No, no, no. We didn't reserve.
I think right now it's a wait time. It's like forty-five minutes or more.
Okay.
How many?
Two.
Can I have your name?
박산하.
R S A N?
산하. Yes.
And then
H A.
two, right?
Yes.
Six. So yeah, right now it's, it's maybe like forty minutes, okay?
We wait here.
Yeah, because right now, no table, so every,
Famous restaurant.
not only one restaurant, no more two. Because we have this one and then another one.
아.
But that one's close.
와.
Very busy now.
사십 분 기다리래?
오늘 밥을 기내식도 안 줘가지고 뭐지? 카라멜 마끼아또 한 잔 먹고 지금 한 여덟 시인데 밥을 한 끼도 안 먹고 왔는데 사십 분을 기다려야 된대요. 어쩔 수 없지 뭐. 저 사람 말로는 여기가 지점이 두 개가 있는데 거기 한 지점은 문 닫아서 여기로 사람들이 다 몰렸대요. 어쩔 수 없지 뭐. 이게 내 운명이야. 아주 아주 인기가 많은 레스토랑인가 봐요. 얼마나 맛있길래 난 이렇게 밖에서 구경만 해야 되는 것인가. 이 사람 예약했나 보다. 부럽다.
힘들어.
여, 지금 어떤 상황인지 오늘 하루를 총정리해서 알려주세요.
오늘
여기요, 저기 여기 보고 알려주세요.
오늘 일단 아, 비행기 타고 와서 입국 심사, 입국 심사 두 시간 걸렸고,
이렇게 안 보이지? 아, 맞아. 입국 심사가 두 시간이나 걸렸어요.
어, 일본 애들, 일본 애, 일본 애들 비행기 여덟 대 연착된 거 같이 붙어갖고 재수 없게.
원래는, 원래는 사십 분 정도 걸렸는데 우리는 일본 비행기 때문에
야, 사람들 떼거지로 나왔어. 부를 것 같아.
여덟 시간을, 아, 여덟 시간 아니지.
들어가.
두 시간을 기다렸어요. 아직 아닐걸?
기다리는 사람 개 많아.
괌의 느낌은 어떠세요?
지금 배고파.
배고픈데 배터리 없어. 내 배에 배터리도 나갔고 카메라에 배터리도 나갔고 노답이네.
전체 요리랑 샐러드 하나랑 뭐 고기 하나 시키면 되지 않을까?
아, 이거야, 아빠.
뭐?
트리오 비비큐.
트리오 비비큐.
그 사람이 먹으라고 했던 거.
아, 오케이. Hello.
드디어 밥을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온 것 같아.
오케이.
오. 찍고 있어?
어, 어, 괜찮은데? 이거 에피타이저야.
아, 그러니까.
근데 이거 뭐야? 새우를 시켰는데 왜 이상한 게 나왔대? 뭐야? 가까이서 찍어보겠습니다. 무슨 맛이야?
이거 몰라 뭔지. 그냥 아니 치킨 아니야.
치킨?
안에 무슨 게도 아니고 새우 아니야.
게? 새우? 그건 뭐야?
이건 이렇게 생긴 고로, 고로케 같은 건데 바깥엔 튀겨져 있고 안에는 뭔가 엄청 감자랑 옥수수 같은 게 있는데 이걸 토마토 소스에 찍어 먹으면 한국의 고로케, 고로케?
엄청 맛있어. 그냥 부드러워. 고로케보다 훨씬 부드러워.
고로케 맛집이네요, 여기.
아니, 고로케보다 훨씬 부드러워. 고로케는 아니고.
이게 에피타이저 일 번이었어요. 꼭 이걸 드세요. 이건 인기 메뉴가 아닌데 그냥 시켰는데 엄청 맛있어요.
야, 근데 딴 건 더 맛있을 수도 있잖아.
닭도를 부르는 맛.
이게 토마토랑 같이 먹으니까 대박 맛있다.
여기 보여줘, 보여줘.
알았어, 알았어.
어, 맛있는데 의외로? 아, 씨, 한 시간 기다린 보람 있는데?
괜찮은데?
새우 까줘. <laughs> Good.
Thank you.
아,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죠. 이거는 뭐 한국의 그냥 치킨 아닐까요?
맛은 있는데 너무 태웠어.
음, 돼지갈비 맛나.
돼지갈비야. 풍립인데 너무 태웠어.
음, 너무 맛있는데? 숯불, 숯불갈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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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태워갖고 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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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여기 붙어있는 이 살 야들야들한 거 여기가 진짜 맛있다. 십 점 만점 중에 별점을 따지자면 에피타이저는 맛있는데 메인 요리도 맛있긴 한데 뭔가 너무 많이 타가지고 먹기가 좀 힘들어서 탄 맛이 입에 너무 많이 남아있어가지고 한 칠 점?
자, 마트 털러 갑시다.
네, 뭐라고요?
마트 털러 갑시다. 미- 마트. 여기서 오 분 거리에 있는 마트.
초점이 이제 맞춰졌어요.
마트 털러 갑시다. 마트. 큐. 자, 이제 마트 털러 갑시다. 마트.
몇 번 얘기하는 거야?
큐. 자, 마트 털러 갑시다. 마트.
어차피 난 안 믿어. 누굴 만난다고 해도 이기적이래도 나는 거기에서 빼줘. 내 기억은 행복한 시간도 지워버려. 아무 조건 없이 웃기까진 아직 멀어.
아, 맛은 있는데 너무 타가지고 먹을 수
그치? 그렇지?
탄 음식을 그냥 돈을 주고 먹었는 느낌?
그래. 야, 일, 일 년 동안 탄 거 먹는 양만큼 먹었다니까?
나빠서 그래. 내가 정말 미안해. 난 너를 지웠어. 그렇게 믿었어. 이런 내가 싫어.